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오늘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갈라섰으면 그렇게 해서라도 잘 살면 좋을 텐데 각각 망하는 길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 강국 앗수르의 위세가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제국주의적 야심과 군사적인 힘으로 주변 나라들을 거침없이 짓눌러 댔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역사적인 위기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가감없이 전합니다. 업줍자는 희망과 위로를 전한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말씀 받은 그대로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이사야 십 장에서는 거칠 것 없던 서슬퍼런 제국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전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일 장에는 새로운 나라가 등장할 것임을 말씀합니다. 세계의 패권이 앗수르 제국에서 메시아가 다스리는 새로운 왕국으로 전환될 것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기 한 싹이 나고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희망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래가 밝습니다. 근데 여기는 단서가 있습니다. 그 시작점이 다윗의 아버지, 즉 이새의 줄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줄기라고 하는 것은 그루터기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이죠? 이새의 후손들이 마치 잘려나간 나무와 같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왕국이 잘려서 쓰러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은 여전히 건재한 다윗의 왕국인데 그들을 향해서 너희는 끝났다. 곧 망할 것이다. 잘려질 것이다. 그루터기가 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은 선포입니다.
자, 이사야 선지자는 그 실패의 자리에서, 바로 그 그루터기에서 새싹이 돋아나게 될 것을 소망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 그루터기에서 새로운 구원의 왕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루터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완전한 멸망의 자리에서 나 자신의 실패와 무력, 전적인 무능을 인정하는 그 자리에서부터 주의 복음이 시작됩니다. 내가 약간 부족한데, 약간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것만 하나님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것만 약간 손보시면 됩니다. 이런 수준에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나의 무능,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나는 끝났습니다. 내 안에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고 건질 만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고백에서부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점입니다. 이새의 줄기, 그루터기, 바로 그 자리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실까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 메시아에게 하나님의 영이 풍성하게 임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이상적인 왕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왕은 세상 임금들과는 전혀 다른 통치의 모습을 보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여기 눈과 귀가 등장하는데 이 눈과 귀는 우리의 편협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자기 딴에는 공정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눈과 귀는 늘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작은 소리에도 쉽게 현혹됩니다. 오감으로 제한된 판단과 결정은 항상 나 중심으로 굽어집니다. 정보의 힘과 여론에 맥없이 요동치게 됩니다. 그럼에도 왜 세상 권력자들은 그들의 눈과 귀에 의존해서 늘 판단하고 결정하겠습니까? 바로 그 눈과 귀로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즐거움을 삼는 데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메시아는 어떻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가장 큰 즐거움으로 삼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눈과 귀에 의존하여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만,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가난한 사람들이 보입니다. 억눌린 사람들의 신음이 들립니다.
그런 그분의 자비하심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힘과 권력을 자랑하며 거침없이 짓밟는 앗수르의 통치 방식이 아니라 마음이 상한 자, 지치고 힘겨운 자들을 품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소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 역시 우리의 삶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분의 선하심을 닮아 정의와 정직을 실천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루터기 같은 상황에서 메시아를 고대하며 그 나라를 꿈꿨던 이사야처럼 우리도 겸손히 그 그루터기의 자리에서 주님의 다스리심을 소망합니다. 주님이 다스리시는 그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가 바로 오늘 우리의 일상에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에서 사역하는 유태신 선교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가족을 은혜와 평강으로 주님의 강한 손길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에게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사역에 성령의 기름 부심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